십이월 십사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욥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만일 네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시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은 바가 됨이라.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계속적인 엘리후의 발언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고 또 기도해 보기 원합니다. 욥기 삼십사 장의 말씀을 한 문장으로 먼저 정리를 해본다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동시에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자유로운 분이시다라는 것을 삼십사 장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욥과 그의 친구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죠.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뭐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엘리후는 하나님의 정의와 선에 대해서 함께 한번 이야기해 볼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후가 욥에게 조금은 화가 나 있는 상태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욥이 계속적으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 절 육 절의 말씀에 보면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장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욥은 자기가 이 처절한 고통을 받을 만한 잘못을 저지른 적이 없다고 계속 한치의 양보도 없이 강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의로운데 이렇게 부당한 고통을 당하는 이 모든 것은 다 모두 하나님의 책임이라고 나중에 돌려버리죠. 욥의 이러한 발언은 사실은 하나님의 공의를 무너뜨리는 심각한 발언이기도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의로운 자를 징벌하시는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정의가 어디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공의는 정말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공의로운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 무너뜨리는 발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에 대해서 엘리후가 이런 이야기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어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무슨 얘기죠? 하나님은 절대 선이시기 때문에 악한 일, 악한 행위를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사람의 행위대로 그 공의를 발휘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어떤 질문이냐? 엘리후가 말한 이 인과응보, 사람의 행위대로 갚으신다는 이 말과 그 전에 욥의 세 친구가 계속적으로 인과응보식으로 이야기했던 그 이야기가 다른가? 같은가? 다르다면 뭐가 다른가? 이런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동일하게 인과응보를 말하고 있지 않나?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엘리후가 욥의 세 친구와 다른 입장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그 행위대로 갚으시는 공의로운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피조물이 함부로 이야기할 수 없는 주권적 자유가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욥의 세 친구들은 인과응보만 이야기했죠. 그런데 엘리후는 창조주의 주권이 있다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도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로마서 구 장 십팔 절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무슨 말일까요? 선하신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질그릇과 같은 우리의 인생을 빚어가시는 것은 전적인 그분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이죠. 나는 내 그릇을 내가 이렇게 쓸 거야, 이렇게 만들 거야. 이것은 전적인 주인의 주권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잖아요. 결국에 빚어가시는 그 과정이 그릇에게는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결국에 그분의 아름다운 솜씨가 그 작품 가운데 담겨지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의 회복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의 형상을 거룩해 하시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후는 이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고통의 과정을 통해서 빚어지는 역사가 있는데 그것은 결국에 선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다라는 뜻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내가 욥과 같은 고난을 만났을 때 나는 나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주님을 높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반드시 이 고통의 과정을 나에게 허락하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라고 전적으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스스로 해봤을 때는 여전히 부족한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붙잡고 제가 기억해야 될 것, 분명한 사실은 신실하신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반드시 그분의 손에 이끌려 나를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겠구나. 그 믿음을 가지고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함을 우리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또 부어주실, 또 나를 다듬어 가실 그 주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계속적으로 믿음의 행진을 해 나아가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붙잡고 공의로우신 하나님, 또 우리의 삶을 주의 주권 아래 선하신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